안녕하세요. 오늘은 Semi Circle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Semi Circle은 척추의 움직임을 좋게 해주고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동작인데요. 특히 내 몸 뒤에 있는 전체 라인을 통해서 Deep Longitudinal System을 강화시켜주면서 하는 척추의 운동이에요. 이 운동을 할 때 주로 우리가 셋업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 참 중요한데요. 어떻게 쉽게 셋업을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리면서 동작에 대한 정확성을 위해서 부분별로 끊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스프링은 보통 발란스바디 스프링은 two lead를 걸어주는데 양쪽 사이드에 있는 스프링을 이용해 주세요. 자, 누우실 거예요. Foot bar는 지면 기준으로 사십오 도 정도 되는 각도의 로우 포지션으로 해주시고요. 자리에 누워서 양손을 shoulder pad에 대고 두 팔을 위로 올리려고 하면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하면 내 몸통이 전부 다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저항하면서 내 팔의 힘으로 carriage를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렇게 누우시면 조금 곤란하고요. 골반이 올라가지 않게 carriage 바깥쪽으로 둘 수 있도록 아래쪽으로 충분히 내려오세요. 그러려면 두 다리를 foot bar에 걸쳐주고 골반을 밑으로 내려주면 조금 더 요 공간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쉽게 골반을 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골반이 바깥으로 나와 있다면 carriage를 밀기가 훨씬 더 쉽죠. 양손 shoulder pad에 손바닥 대주시고 두 팔을 힘있게 밀어보세요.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다리를 foot bar에 올리시는 거예요. 두 다리를 올릴 때는요, 다리를 바깥으로 회전한 후에 조금 와이드 포지션으로 두 발을 올려주세요. 이렇게 두 다리를 올렸을 때 옆에서 보시면 골반이 충분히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꼭 힙을 다 접는다라는 느낌보다는 골반을 충분히 내려서 내 몸통이 전체적으로 arc처럼 만들어질 수 있도록 약간 무릎을 펴주시고 꼬리뼈를 바닥 쪽으로 향하듯이 이렇게 내려주세요. 아래에서 봤을 때 내 이 두 다리에 바깥으로 회전했을 때 이 방향 그대로 무릎도 두 번째 발가락도 같이 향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동작할 때 양팔은 지속적으로 밀고 있는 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 셋업이 됐다면 동작을 한번 부분별로 구분, 구분을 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처음에 꼬리뼈부터 마치 이렇게 꼬리뼈를 들듯이 골반을 뒤로 기울여주고 요 리듬을 계속 따라서 골반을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주세요. 이때는 중심은 어깨 shoulder blade 있는 데까지만 너무 목으로 가지 않게 해주시고요.
두 번째 동작은 두 다리를 뻗어주는 동작이에요. 이때 양손을 같이 밀어주고요. 동시에 내 척추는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다리를 뻗어주면서 가슴을 더 위로 올리며 척추의 움직임을 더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는 등을 하나씩 붙이며 내려올 텐데 이때 양팔, 양다리를 같이 뻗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두 팔도 위로 뻗어주고 다리도 밑으로 뻗어주면서 척추를 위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분절하면서 다 내려와서 우리 맨 처음에 시작할 때처럼 이렇게 아치를 만들듯이 척추를 이렇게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익스텐션 만들어주는 거예요. 들어올 땐 무릎을 충분히 접기보다는 아치를 유지할 수 있는 만큼만 들어오세요. 잘하셨어요. 이때 주로 많이 실수를 하는 부분이 무릎을 다 접어서 골반이 들릴 정도로 아치를 유지 못하는 정도까지 들어오시는데 이때 들어오는 범위를 내가 아치에 내 몸통에 포커스를 두면서 무릎을 접도록 해줘요. 이 부분을 이어서 해볼게요. 골반 뒤로 기울이면서 꼬리뼈부터 척추 하나씩 무릎을 지그시 밀어주면서 힙을 들어주면 내가 척추는 이렇게 올라가면서 약간의 익스텐션이 되고요. 두 다리를 뻗어줄 때 가슴을 더 들어오면, 들어 올리면서 척추를 더 길게 펴주면서 아치를 더 만들어주는 거예요. 세 번째 구간은 두 다리를 팔과 함께 뻗어주면서 위에서부터 척추를 하나씩 분절하면서 내려와요. 다시 아치는 만들어졌고요. 다시 아치를 유지하면서 그대로 힙을 접어줘요. 잘하셨어요. 이제는 리버스 동작을 해볼 텐데 두 다리 뻗어주면서 one, 팔, 다리를 길게 민 상태 유지하고요. 꼬리뼈부터 위로 올려주세요. Two, 잘하셨어요. 그대로 무릎을 접으면서 들어오고 쓰리, 골반 높이 유지하고요. 그 다음에 등부터 천천히 척추 하나씩 분절하면서 내려와요. 연결해 볼게요. 두 다리 뻗어주고 one, 꼬리뼈부터 올리고 two, 그대로 무릎 접어주고 쓰리, 그대로 등 하나씩 붙이면서 내려와서 한 번만 더 두 다리 뻗고 꼬리뼈부터 올려주고 two, 그대로 무릎 접어주고 쓰리, 그대로 등 붙이면서 그대로 제자리. 잘하셨어요. 그대로 이제는 위로 올라가서 조금 더 rest를 하실 텐데 이렇게 척추의 가동성이 많은 동작을 한 후에는 조금 더 내 등을 조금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이 타이밍이 중요한데, 두 다리도 우리 아까 시작할 때처럼 한번 걸쳐놓고요. 조금 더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해서 내 골반에 휴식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척추의 이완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는 시간을 조금 가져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세미서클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세미서클은 어떻게 셋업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동작 구분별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중점, 중점적으로 드렸어요. 세미서클 동작 많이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